짱 쉽고 짱 예쁘게 네일팁 만드는 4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. 우선 hand warmer를 껴주세요. 농담입니다. 첫 번째, 크롬펜 마커로 테마 네일팁 만들기. 크롬펜 마커로 그린 그림 위에 실버 parts와 스티커를 더해주니 에스파가 떠오르는 네일팁이 완성됐습니다. 두 번째, 네일용 젤펜으로 낙서 네일 만들기. parts만 붙이면 어쩐지 심심하잖아요. 낙서 디테일을 추가해주니 Y2K 감성 뿜뿜이죠. 앞에 만든 두 가지 네일을 이렇게 섞어서 붙여줘도 예쁘겠죠? parts 붙이는 게 어렵다면 비즈 스티커를 이용해보세요. 스티커를 붙이고 top gel만 발라주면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붙이고 있는 cheek 네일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베이스 젤을 발라주고 아이섀도우를 중앙에 발라주기만 하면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네일 아트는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어서 제 방법이 틀렸다면 여러분 말씀이 맞습니다.